안녕하세요. 늘사랑교회 박영수 장로입니다. 오늘 이렇게 개국 방송을 맞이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 저희 늘사랑교회는 와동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어, 이웃 전도와 봉사와 사명을 가지고 김영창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는 지역 주민을 위한 봉사와 정말 어린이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교육을 위해서 참신한 목사님이십니다. 특별히 노인정이나 요양병원을 다니면서 전도하는 그런 일에 충성을 다하고 계십니다. 늘 함께하니 감사드리고 우리 성도들은 서로 화목하며 화합하며 하나님께만 영광이요 오직 주님만 위해서 애쓰는 성도들입니다. 적지만 큰 교회로 정말 하나님께만 기쁨이 되는 교회로 성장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더욱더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것은 이렇게 함께하니 개국을 맞이해서 방송 함께하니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